인천 코캠 헤메라에서는 완전 풀옵션 캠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동 아웃트리거가 있어서 캠퍼를 올리고 내리고 하실 때 편리합니다. 데일리 카로 사용하다가 세미 캠핑카로 사용할 때 꼭 필요한 고정대라고 할 수 있는 자동 outrigger는 정말 편리한 것 같네요. 캠퍼 외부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장박하시는 분들에게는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이드에는 샤워룸 텐트가 있고 이백칠십 도 어닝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편리함을 추구하였습니다. 이주식은 삼천팔백만 원에 판매하였는데 현재는 삼천만 원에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. 풀옵션 캠퍼는 인산철 육백 암페어 그리고 인버터 삼 킬로그램 에어컨과 수전도 있습니다. 싱크대 청수는 칠십 리터가 들어가 있고 가스렌지와 전자레인지, 냉장고 모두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코캠에서는 에이에스는 확실하게 보장해 드리고 있습니다. 방문하셔서 이주식 캠퍼와 사주식 캠퍼를 직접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사주식 캠퍼는 상상 초월할 정도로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접이식 화장실은 어른이 서서 샤워가 가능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. 렉스턴 칸 또는 스포츠 차량을 구매하고 싶다면 이십일 년식, 이십이 년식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전시용으로 사용했던 차량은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습니다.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만 원 초반대라고 생각하시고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. 오방방티비의 이주식 캠퍼 내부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코캠에서는 풀옵션으로 캠퍼를 제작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. 차박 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말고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으네요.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캠퍼 차량도 있습니다. 판매하고 있는 차량에는 견인장치와 에어스프링 하체 보강도 되어 있습니다. 판매 차량은 약 세 대 정도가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캠퍼는 사주식 캠퍼입니다. 두 명 이상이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사이드에는 서서 샤워가 가능한 화장실도 있습니다. 인산철 육백과 에어컨은 이제 기본입니다. 캠퍼를 접으면 모든 곳에 주차가 가능하고 지하 주차장이나 마트 주차장도 출입이 가능합니다.